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삼 단원 일과 에너지 단원의 마무리 문제풀이입니다. 과학에서 말하는 일이 무엇인지, 일과 에너지는 어떤 관계인지 복습하면서 시험에도 자신 있게 대비해 볼게요. 우리 교과서 백이십사 쪽에서 백이십오 쪽에 해당하는 문제입니다. 이 차 고사 범위에 해당하는 문제만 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일 번 문제입니다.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먼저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우리 포텐셜 에너지라서 이피라고 표기하기로 했고요. 어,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를 구하는 공식은 구 점 팔 엠에이치. 이, 이때 M은 질량을 의미했고요. H는 높이를 의미했습니다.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기준면에서의 위치 에너지는 영이다. 기준면이라는 것은 높이가 영을 의미하므로 위치 에너지가 영이 되겠습니다. 높은 곳에 있는 물체의 에너지이다. 높은 곳에 있는 높, H가 영보다 큰 경우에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 물체가 가지는 에너지를 의미합니다. 삼 번. 물체의 속력이 빠를수록 위치 에너지가 크다. 이 위치 에너지를 구하는 공식에서 속력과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속력은 우리가 V라고 표기했었죠. 속력과는 관계없습니다. 사 번. 물체의 질량이 클수록, 높이가 높을수록 질량 M, 높이 H가 어, 클수록 위치 에너지가 당연히 크겠죠. 오 번. 기준면에 놓인 물체를 들어 올릴 때 중력에 대해 한 일의 양과 같다. 중력에 대해 한 일의 양을 한번 계산해보는 공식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일의 양을 구하는 공식은 힘의 크기 곱하기 이동거리였습니다. 그런데 이때 중력에 대해 일을 했으므로 힘의 크기는 중력의 크기라고 바꿀 수 있고요. 또 이동거리는 들어 올리는 상황이므로 높이라고 변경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중력의 크기를 구하는 공식은 구 점 팔에 질량을 곱했어요. 이때 질량은 킬로그램 단위였습니다. 곱하기 높이. 그럼 이 공식이 곧 구 점 팔 엠에이치인 위치에너지의 공식과 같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 번도 맞습니다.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삼 번이 답이 되겠네요. 자, 우측으로 넘어갈게요. 사 번 문제입니다.
질량이 일 킬로그램 물체 A는 사 미터 퍼 세크의 속력으로 운동하고 있고 질량 이 킬로그램인 물체 B는 이 미터 퍼 세크의 속력으로 운동하고 있다. 물체 A의 운동에너지는 B의 몇 배인가? 이제 물어봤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바로 운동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선생님 위에 운동에너지에 대해서 정리를 해놨습니다. 운동에너지 이케이는 kinetic 에너지 이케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질량 곱하기 속력의 제곱. 그래서 우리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 이렇게 어, 공식으로 외웠었죠. 그럼 이 문제를 푸는 방식은 두 가지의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첫 번째 방법으로 방법 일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질, 어, 물체 A의 운동에너지를 구하고 물체 B의 운동에너지를 구한 다음 두 물체의 운동에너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먼저 물체 A의 운동에너지입니다. 이분의 일, 질량 일 킬로그램, 브이제곱이니까 사 미터 퍼 세크의 제곱. 이거 계산하면 이분의 일 곱하기 일 곱하기 십육이므로 팔, 어, 단위는 그렇죠. 줄이 되겠죠. 자, B의 운동에너지도 한번 구해볼까요? 이분의 일 곱하기 이 킬로그램 곱하기 이 미터 퍼 세크의 제곱이므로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사. 이거 계산하면 사 줄이 되겠네요. 따라서 A의 운동에너지는 B의 몇 배인가 라고 물어봤으니 두 배가 됨을 우리가 문제를 통해서 첫 번째 방법을 통해서 구할 수 있겠습니다. 자, 각각 직접 이렇게 구하는 방법 말고도 두 번째 방법을 좀 소개해 드릴게요. 두 번째 방법을 통해서도 우리가 어, 물체 A, B의 운동에너지의 크기를 비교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비례식을 사용하는 겁니다. 우리 위에서 운동에너지는 이분의 일 엠브이 제곱이라는 식을 통해서 질량과 속력에 비례한다. 특히 속력에는 제곱에 비례함을 알 수 있었어요. 그러면 이분의 일이라는 이 정해져 있는 숫자, 상수는 제외한 후 질량과 속력의 제곱을 가지고 비를 사용해 보는 거예요. 그러면 A의 질량은 일, 그리고 속력은 사의 제곱 이렇게. 그 다음에 B에서는 질량 이, 속력 이의 제곱. 계산 한번 해볼게요. 십육 대 음, 사 곱하기 이, 팔이 되겠네요. 따라서 이 대 일. 어, 따라서 물체 A의 운동에너지가 B의 두 배가 되는 것을 알 수 있겠습니다. 두 가지 방법 중에 여러분들이 편한 방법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백이십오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 번 문제입니다. 건우는 질량 이 킬로그램인 상자를 일 미터 높이까지 일정한 속력으로 들어 올렸다. 일정한 속력으로 들어 올렸다라는 것은 건우가 이 물체를 들어 올렸는데 이 물체에 대해 일을 했는데 특히 중력에 대해 일함을 우리는 문제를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상자 일 미터를 들-, 들어 올리는데 한 일의 양과 바닥을 기준면으로 할 때 기준면은 바닥이네요. 이때 일 미터 높이 있는 상자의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를 구하시오. 어, 우리 앞에서 조금 전에 일 번 문제에서 했던 일인데요. 자, 한 번 더 복습해 볼게요. 과학에서의 일이란 어, 일의 양은 힘의 크기에 이동거리를 곱하는데 이때 힘의 크기의 단위는 뉴턴, 이동거리의 단위는 미터였습니다. 그래서 뉴턴 곱하기 미터는 일의 양 줄과 같다. 이렇게 외워도 된다고 했어요. 그 다음 두 번째, 중력에 대한 일의 양은 이 일의 양을 중력에 대해서 일의 한 일의 양으로 바꾸면 힘의 크기 대신 중력의 크기를 쓰면 되고요. 근데 이 중력의 크기는 구 점 팔 곱하기 질량이었어요. 이때 단위는 킬로그램 단위였죠. 구 점 팔 곱하기 질량 곱하기 이동거리였습니다. 그리고 앞서서 했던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구 점 팔 곱하기 질량 곱하기 높이 해서 사실 중력에 대한 일의 양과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의 크기가 같다는 거. 어, 왜? 전환되기 때문이었죠. 음, 이걸 알고 우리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먼저 첫 번째, 일의 양을 한번 구해볼까요? 일의 양은 구 점 팔 곱하기 질량 곱하기 이동거리이므로 구 점 팔 곱하기 질량이 이 킬로그램 곱하기 이동거리 일 미터 계산해보니 따라서 십구 점 육이 나오겠네요. 어, 단위는 그렇죠. 줄. 자, 두 번째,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
위치 에너지 구 점 팔 곱하기 질량 이 킬로그램 곱하기 높이 일 미터. 똑같이 십구 점 육 단위는 그렇죠. 줄입니다. 일의 양의 단위와 위치 에너지의 단위 줄로 모두 똑같았어요. 왜? 전환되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이 번. 일 번에서 구한 값을 근거로 하여 일과 에너지의 관계를 설명하시오. 일과 에너지는 자, 이 위 문제에서 일의 양과 위치 에너지의 크기가 같음을 우리가 하나 알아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무엇이에요? 우리가 방금 저 위에서 어, 건호라는 친구가 중력에 대해 한 일이 무엇으로 전환되었기 때문이죠? 그렇죠. 중력에 의한 위치 에너지로 전환되기 때문이다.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우리 일과 에너지 문제 같이 풀어보았습니다. 일과 에너지가 어렵게 느껴졌다면 오늘 문제풀이로 조금은 익숙해졌을 거예요. 앞으로 나오는 물리 개념들이 기초다, 기초가 되는 만큼 꼭 한 번 더 복습해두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 많았습니다.